자, 여러분의 시청자 목소리입니다. 자, 준비됐지, 느아야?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영어로 thank you.
아니, 네요. 점프.
여러분, 저 이러면 안 돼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영어로 thank you.
Thank you.
중국어 谢谢.
해달.
일본어니 ありがとう 라리 하지요.
ありがとう.
120, 10명 달성했죠. 감사합니다.
Thank you.
감사합니다.
아, 피곤해.
감사합니다. 야!
나 집에 가서 있을 거야.
로블록스 없는 사람은
<laughs>
헤헤헤헤
언니, <coughs> 언니 나 봐봐. 언니 코딱지 있는데?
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.